옛날 북아메리카 숲속의 원주민들은 별 모양을 한 작은 열매를 신성하게 여겼습니다.
17세기 프랑스 탐험가 사무엘 드 샹플랭은 원주민들이 블루베리를 활용하는 모습을 목격하고 이를 기록으로 남겼습니다.
이 작은 기록이 유럽인에게 블루베리를 처음 알린 씨앗이 되었죠. 시간이 흘러 20세기 초
미국 농업의 개혁기 속에서 한 여성, 블루베리의 어머니 엘리자베스 화이트. 그녀는 뉴저지의 작은 농장에서 야생 블루베리를 연구하여 세계 최초로 재배에 성공합니다.
덕분에 블루베리는 야생의 열매에서 전 세계인이 즐기는 과일로 거듭나게 됩니다.
이후 미국 대통령 프랭클린 루스벨트의 뉴딜 정책은 농업을 살리고 식량 자급을 장려했는데 이 과정에서 블루베리 산업도 크게 성장했습니다.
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을 넘어